돈도 돈이지만은 안 아프면은 일 등이에요. 건강한 게 일 등이니까 배려를 좀 많이 하고 부딪히지 말고 건강만 체크를 잘 하시면 올 한 해는 무사히 잘 지나가실 거라고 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원숭이.
잔나비띠라고도 하죠.
네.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인생을 살면서 어떤 부분으로 가장 힘들었을까요?
음. 원숭이띠 분들은 재주가 남다르게 많죠. 그리고 우리가 그런 말도 하죠. 좋게 말하면은 이제 그 민첩하고 순발력이 좋다. 나쁘게 말하면은 잔머리. <laughs> 그러는데 이런 재주가 많은 분들이 나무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를 조심해야지. 재주가 많다 보니까 자만심을 조심해야 되고, 어디 나가서 조금 자만심이 강하다 보면 사람들이 거만하게 볼 수도 있어요.
음.
자신만만한 게 오버가 되면 나쁜 행운이 안 좋거나 이러는 사람들한테는 아, 왜 저렇게 거만해? 이런 소리도 들을 수 있거든. 그렇지만은 아무래도 재주가 좋으니까 이래저래 그 손재주도 좋고 머리도 비상하고 나름 이제 순발력이 뛰어나고 하니까 어, 어느 분야에서도 항상 어, 중요 부분을 차지하겠죠.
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음.
어, 선생님께서 원숭이띠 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이천이십사 년 올해 어떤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될까요?
음. 아, 그래서 나는 원숭이띠 분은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올해.
아, 조심해야 될 걸 먼저 알아볼까요?
네. 한 삼 년, 사 년 요 사이에 어, 무슨 일을 했거나 이런 게 이게 부진한 게 많아요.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올해는 어, 신자진 중에 또 원숭이띠가 나는 안 좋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삼재도 들어갔지만 올해는 무슨 일을 시작 안 한 게 좋고 그냥 있는 그거를 다져 놓는 게 좋아요.
음, 음, 아, 지금의 것을 잘 지키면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예. 시작을 아무것도 안 하고 시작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유지하는 게 제일 낫죠.
음, 그 원숭이띠 분들이 올해 나가는 삼재잖아요.
예.
그 여파가 좀 큰 건가요?
그럼요.
음,
내년까지는 조심해야 된다고 봐요.
음,
다, 왜냐하면 삼재라도 자기 생일달이 지나가야 돼.
음.
생일이 늦은 사람은 내년 후반까지도 갈 수도 있겠죠.
아, 그 생일달이 중요한 거예요.
어, 우리는 그냥 생일달, 저는 그렇게 봐요.
음.
나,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볼지 몰라도 우리는 일단은 생일달 기준을 많이 봐요. 해가 넘어가도 우리가 수술하고 나면 그 다음에 그 후유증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원숭이띠 분들이 이제 본인의 그런 생일달을 잘 넘기면 어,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내년까지 이어서 조금 어떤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될까요?
음. 내년에도 그렇게 좋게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일단은 일을 벌리지 않고 건강 조심하고 하다 보면 어, 내가 손해를 안 보면 다행이다 생각하면 된다고 생각이 들어.
정말 지금 있는 것을 잘 유지하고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그럼 그, 그 뭐 삼재를 해도 풍파가 심해갖고 무슨 파동이 일어나고 나쁘면 안 좋지만은 제가 볼 때는 올 수준에 그래도 뭘 시작하지 않고 그냥 유지만 해도 괜찮은 거니까 그냥 음, 운기가 상승 기운이 아니라 그냥 모여있는 운기.
음, 음,
음, 잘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는 운기니까 그 수 나쁜 사람은 조심해야 되겠죠.
음.
건강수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원숭이띠 분들이 나가는 삼재이기도 하고 올해를 좀 어떤 식으로 보내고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보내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살아가시는데 좀 도움이 될까요?
음, 음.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 그러죠. 그러면은 좀 숙이고 배려를 하고 다툼이 있더라도 내가 양보를 하고 그냥 숨 쉬고 내가 그냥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산책을 한다 생각을 하고 편안하게 지내면 건강이나 모든 면에서 그냥 무사하게 안 지나가겠나 생각이 들어요.
음. 끝으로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 올 한 해 잘 보내시라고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원숭이띠 여러분, 어, 살다 보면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데 올 한 해는 그냥 그 자숙하시고 배려를 좀 많이 하고 부딪히지 말고 건강만 체크를 잘 하시면 올 한 해는 무사히 잘 지나가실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힘내시고 건강에 꼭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어, 안 아프면은 돈도 돈이지만은 안 아프면은 일 등이에요. 건강한 게 일 등이니까 다들 여러분 힘내시고 올해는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